어, 저기 카멜레온인 줄. 여름아, 하늘아. 와, 진짜 이거를 다 어떻게 청소하냐?
진짜 대박이다.
오늘 밤새야 될지도. 와, 이거 다 어떻게 해? 일단은 시작. 와, 진짜 다 버려야 돼. 다 드러내. 어쩔 수 없어. 얘들아, 겁먹지 마. 깨끗하게 치워줄게. 와, 기부스 대박. 일단 또 갖다 버려야지.
왜? 어머.
이틀날 아침 맥도날드에서 아침 먹고 얼른 들어가서 또 치워야 돼요. 맛있겠다. 이건 뭐야 근데? <laughs> 우와, 아, 우와. 처음 먹어봐.
진짜?
엄마 아빠 덕분에 맥모닝을. Thank you.
새벽 여섯 시에.
새벽 여섯 시네 지금. 이게 뭐야? 핫케이크 시럽? 우와. 이건 뿌려봐. 맛있겠다. 딸기잼도 줘. 와. 야, 이거 호텔이네. 버터에. 어, 꿀. 대박. 이 와중에 맛있겠다. 나 이거 먹는 게 소원이었는데. 먹장.
음.
와, 대박이다. 점심 먹으러 와서.
커피 진짜 얇다.
어, 진짜 맛있어 보여. 오, 맛있겠다.
빨리 먹어야 되겠다.
먹자. 아, 막국수 맛있겠다.
잘라줄까?
어? 어. 콩가루. 음. 와, 이제 끝나고 이틀 했나? 와,
이건 네 번.
장난 아니다.
이 박스는
응.
한 개,
우리 백 리터 몇 개 버린 거야?
밑에 한 여덟 개?
아직도 남긴 했지만 여덟 개 나갑니다. Oh my god. 얘들아 기다려.
이거 세 개만 일단.
응.
이거 안에 넣어놔야 돼? 밖에 넣어놔야 돼?
야, 진짜 그래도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오들 예뻐. 와. 진짜 아직도 한참 남았지만 어, 와, 근데 아직도 지저분하다. 으아, 미안 얘들아. 와, 주방이 그래도 한글타체한 것 같아.
그래?
내 생각에.
사진을 좀 봐야 돼.
그니까 보내줄게. 일단 이거 와 진짜 와.
와, 이제 엄마 오기 전에 가자. 얘들아, 수고했다.
수고했어.
개 한 마리씩 데리고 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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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아, 가.
하늘아, 하늘이는 언니랑 가야지, 누나랑 가야지.
하늘이.
하늘이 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괜찮아?
아이고, 어. 음. 얘들 가만히 있어.
여름이 가.
안녕.
가자.
아이고.
잘 가. 여름이 안녕.
안녕. 안녕히 가세요.
가자. 하늘이는, 하늘이가
앉아.
가자.
여름 앉아. 하늘이 오빠는.